평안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과 더불어서 하나님 음성의 종류는 예언과 영분별의 기초가 되는 내용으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10장에 근거해서 주님의 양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연적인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성령의 은사가 열려버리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하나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말도 많고 탈도 많은데요. 거두절미하고 본인이 직접 은사를 받아보면 알게 됩니다. 성도님들 중에 그것이 하나님 음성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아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하나님 음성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방법은 1차적으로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성품을 기준으로 분별을 합니다. 그리고 2차적으로는 성령의 은사를 가지고 분별을 하면 아주 쉽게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본인이 직접 은사를 받아보면 알게 됩니다. 성령의 은사가 없는 사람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을 듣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지속적이지는 못한 경우고 성령의 은사가 부어졌을 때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음성들을 지속적으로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의 종류, 그 첫 번째로 하나님을 향한 영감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영감이란 사람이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께 대해서 열려지게 되는 그런 영의 통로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향한 영감이 열려지게 됩니다. 이것을 개인적으로 저는 성화 되어지는 통로라고 부릅니다. 성령에 의한 영감, 즉 하나님을 향한 영감은 인간의 육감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지는 그런 영의 통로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인간의 육감이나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지는 영감은 둘 다 타락한 통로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하기 전에는 오직 하나님께 대해서만 열려진 그런 영적인 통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영감이 막혀버리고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통로가 타락해버린 것입니다. 이 타락한 통로 두 가지가 바로 하나는 인간의 육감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진 영감입니다. 이 타락한 통로 두 가지 중에서 그 첫 번째로 인간의 육감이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렇게 5개의 감각을 제외한 문자 그대로 여섯 번째의 감각이라고 해서 육감이라고 합니다. 이 육감은 죄로 인해 인간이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에서 하나님을 향한 영감은 막혀버리고 오직 육적이고 혼적인 것에 대해서만 열려져 버린 그런 통로입니다. 쉽게 말해서 영적인 것은 막혀버리고 육적이고 혼적인 것에만 열려있는 통로가 바로 인간의 육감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원래 영적인 존재로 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을 향해서는 닫혀있고 오직 육적이고 혼적인 것에 대해서만 열려진 통로가 바로 육감이기 때문에 아무리 육감이 발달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이 육감만 가지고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육감은 육적이고 혼적인 것에 대해서만 열려져 있기 때문에 영적인 통로가 아니라 혼적인 통로에 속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령에 대해서는 막혀 있고 육적이고 혼적인 것에 대해서만 열려진 육감도 사람이 예수를 믿고 그 사람 안에 성령께서 내주하시게 되면 영적인 것, 즉 성령에 대해서 통로가 열려지게 됩니다. 그리고 타락한 통로 두 번째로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진 영감은 주로 뉴에이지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과 접신을 하거나 또는 귀신을 보거나 귀신의 음성을 듣게 되는 그런 통로입니다. 보통 사람은 아무리 예민하다 하더라도 대부분은 육감까지만 예민하게 발달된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나 특별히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진 영감이 특출나게 선천적으로 발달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선천적으로 영에 대한 감각 자체가 일반인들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무당이 되기도 하죠. 그러나 이 두 가지 타락한 통로인 인간의 육감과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진 영감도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성령께서 그 안에 내주하시게 되면 타락하기 전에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영의 통로로 자꾸만 바뀌어지게 됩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님과 친밀하게 교감을 하고 성령님께 계속해서 훈련을 받다 보면 타락하기 전에 원래의 인간이 가지고 있었던 통로대로 성령님께 대해서만 영의 통로가 열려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혼적인 통로인 육감과 다른 영을 향해서 열린 영감이 점점 성화되어져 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진 영감에 대해서 더 깊이 말씀드리자면, 만약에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 뉴에이지의 영으로 접신을 하거나 또는 그 밖에 귀신을 보게 되는 경우에는 성화되지 않은 통로인 타락한 영감, 즉 다른 영을 향해서 열려진 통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사람도 예수를 믿게 되면 그 통로가 하나님께 대해서 열리게 되고 또한 그 통로가 점점 성화되어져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하나님께 대하여 통로가 열려진 사람이라도 간혹 하나님이 아닌 다른 영에 대해서 통로가 열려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 이유는 영감이 아직 성화되어져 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자마자 영감이 바로 성화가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성화되어져 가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예수를 믿고도 가끔씩 다른 영에 대해서 통로가 열려진다면 계속해서 영의 통로가 하나님께 대해서만 열릴 수 있도록 훈련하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 영적인 통로가 하나님께 대해서만 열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때로는 축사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성령의 은사를 구하고 사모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영분별의 은사는 이럴 때 아주 유용한 선물입니다. 제가 귀신의 영향력의 분별법이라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열려지는 성화되어지는 영감과 그리고 또 한 가지 환상은 영분별에 있어서 아주 유용한 도구입니다. 가끔씩 자신의 영감만 믿고 다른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영감이 틀리는 이유도 역시 아직은 영감이 완전하지 못하고 성화되어져 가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의 종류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중에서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의 종류는 어느 것일까요? 사람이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 대해서 영감이 열려지게 되는데 하나님을 향한 영감이 점점 성화가 되어지고 거기다가 성령의 은사까지 부어지게 되면 이런 영감은 은사의 차원까지 발달하게 되는데 그런 영감은 거의 지식의 말씀의 은사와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이런 영감이 하나님의 음성을 아주 잘 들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음성의 종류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영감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음성의 종류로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음성의 종류는 바로 꿈입니다. 꿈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모든 사람이 다 꾸는 것입니다. 자기가 꾼 꿈을 기억을 못할 뿐이지 렘 수면 검사를 해보면 모든 사람은 다 꿈을 꿉니다. 그리고 이 꿈도 영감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대해서 열려진 것일 수도 있고 사단에 의해서 열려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혼적인 영역에 대해서 열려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꿈도 있지만 사단이 주는 꿈도 있고 또 정신의학적으로 사람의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꾸게 되는 그런 꿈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감정을 해소하기 위한 방편으로서의 꿈은 영적인 것이 아니라 혼적인 꿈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 가지 꿈도 역시 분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것이 내 생각인지 하나님 음성인지 아니면 마귀가 주는 음성인지를 분별하는 것과 똑같이 꿈도 또한 똑같은 방법으로 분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의 성품, 그리고 성화되어지는 통로인 영감과 그리고 성령의 다양한 은사들, 특히 환상과 영분별의 은사는 영을 분별하는 데 있어서 아주 탁월한 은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꿈을 통해서 말씀하실 때도 역시 신명기 18장 22절의 말씀처럼 증험이 있느냐 없느냐, 성취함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꿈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최종적이고 성경적인 기준이 됩니다. 저와 저희 남편 목사님도 꿈을 통해서 말씀을 해주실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저희 부부가 똑같은 꿈을 꾸게 되는 그런 신기한 경험들도 있습니다. 꿈을 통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무시하지 말고 꿈을 잘 분별하면 큰 유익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의 종류는 바로 환상입니다. 이 환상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재생 목록을 만들 정도로 분량이 아주 많습니다. 저희 부부가 하나님 음성을 받는 주된 통로가 바로 이 환상입니다. 그래서 환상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 가르쳐 드릴 게 아주 많습니다. 어떤 분이 은사의 꽃은 지식의 말씀의 은사라고 하시던데 저는 예언사역의 꽃이 바로 이 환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하나님 음성 듣기나 예언사역에 있어서 너무 유용하고 편리한 선물이 바로 이 환상이라는 선물입니다. 환상의 종류나 환상의 통로, 환상을 받는 방법, 그 밖에 여러 가지 내용들도 유튜브에서 나누기 가능한 선까지 최대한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초자연적인 하나님 음성의 종류인 성화되어져 가는 영감과 그리고 꿈, 환상, 이런 통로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고 하나님 뜻을 분별하시며 점점 초자연적인 영역으로 들어가시는 삶을 누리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